야, 천북굴단지 아주 새로, 새롭게 깨끗이 정리됐네. 야, 저녁놀도 쉬는. 아, 여기는 보령시 천북 굴단지의 모습입니다. 새롭게 상가단지가 잘 정리정돈이 돼서 깨끗합니다. 아, 그러나 이제 주차장을 오고 가고 할 때는 약간, 예, 조금 주의를 하셔서 들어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직진을 쭉 하는데, 예, 그리고 제일 주차장은 저쪽 홍성방조제 쪽에 있습니다. 오늘 저녁놀이 상당히 많이 지고 있어 가지고 한번, 예, 서해안 도로를 한번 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홍성 남당항을 거쳐 가지고, 예, 보령시 천북항 굴단지까지 왔는데요. 지금 현재 저녁놀이 아주 예쁘게 지고 있습니다. 예. 천북항 굴단지에 저녁노을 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천북항에 고깃배들이 정박을 하고 있고요. 예. 공사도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새해 이제 첫 휴일이 되겠는데, 내일은요, 이쪽 서해안권, 서해안 관광도로 쪽에는, 해안도로 쪽에는 이제 천북항, 그 다음에 이제 남당항, 예, 그 다음에 궁이항 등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쭉 오시다 보면은 겨울철의 별미 이제 굴하고 이제 새조개, 굴구이 축제라든지 새조개 축제가 계속 각 서해안 관광도로에 포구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에, 맛있는 제철 음식들을 많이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어디 가서 굴을 먹어볼까요? 예, 앞바다 굴지, 모산도 굴수산, 어부네 굴수산, 천북댁, 대전 굴구이, 전망대 굴수산, 수룡동 굴수산, 예, 그 다음에 예산수산, 예, 명미수산, 인천 굴수산, 어머니 굴수산, 토박이 굴수산, 예, 하니네수산, 소연네, 청수굴집, 사도굴산, 깐돌이네 집. 네, 이쪽에서 보시면은, 예, 여기가 이제 쭉 가시면은 이제 그 천북항 등산로도 나오고 전망대도 나오는 그 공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터에서 이쪽 바다를, 우측 바다를 바라보시면은 예, 남당항하고 홍성방조제, 홍성방조제 중공탑, 그렇게 서해바다 모두 한 곳에 볼 수 있는 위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천북의 굴단지 제일 주차장 모습. 네, 서해안 남당항, 천북항, 국리항 쪽에는 천북 굴축제 마냥 굴축제를 각 지역 항구에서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의 축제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저녁노을이 살짝 내려앉은 이곳은 예, 천북 굴단지입니다. 제일 주차장 부분에 있는데요. 지금 천북 굴단지는 새롭게 다 리모델링을 해서 예, 상가가 상당히 예뻐 보입니다. 현대식이고요. 예. 예, 여기는 천수만 오천 테마파크 사무실의 예, 천북 굴단지입니다. 천북 굴단지의 저녁노을 지는 모습입니다. 네, 제일 주차장을 여기가 제일 주차장이고요. 이쪽을 지나서 직진해서 쭉 가시면 또 제이 주차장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쪽 위로는 예, 등산로도 있고요. 천북 앞 바다를 볼 수 있는 예, 높은 전망대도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